3월 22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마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유교절과 무교절이 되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은 예수님을 모함해서 죽일 방도를 찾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말이지요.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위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성취될 아주 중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이때 마가는 한 여인을 소개합니다. 이 여인은 세상적으로 보면 보잘것없는 여인이지요. 본문에 보면 그 여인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여인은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답고도 멋진 칭찬을 그것도 예수님께 듣습니다. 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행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사람들은요, 자기의 이름을 한번 내고자 책을 쓰기도 합니다. 운동선수들은 이름을 내고자 신기록에 도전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이 잊혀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되길 바라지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인은 예수님께서 이름을 기억해 주시고 그 행위를 기억해 주십니다. 이 여인과 그녀가 행한 일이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큰 칭찬이며 위로인가요? 그래서 오늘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살펴볼 것인데요. 마가는 이 여인의 행동을 특별히 문학적 장치를 통해서 그려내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 여인의 행위를 주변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선명하게 대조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지도자들과 여인을 대조하고 있고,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와 여인을 대조하고 있고요. 일반 군중과 여인을 대조시키면서 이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이었는지, 그의 행함이 얼마나 아름다운 행함이었는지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조는 종교 지도자들과의 대조입니다. 14장 1절에 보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찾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행보는 마가복음 3장 6절에도 기록되어 있고요. 마가복음 11장 18절, 12장 12절, 14장 1절에 계속해서 이 모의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이들과 전혀 다른 행보를 보입니다. 이 여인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구약에서 머리에 기름을 붓는 것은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를 세울 때 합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 붓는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 당신이 왕이시며 주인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 최고의 존경과 경의와 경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행동은 예수님을 주로 왕으로 고백하기에 나온 행동입니다. 더 확장해서 보면 이 여인은 왕의 즉위식을 한 것이죠. 왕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한 번도 왕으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기 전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여인에 의해 왕으로 즉위를 받습니다. 이것도 참 신비한 일이지요. 이 땅의 창조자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제사장이나 권위가 있는 선지자가 아닌 한 이름 모를 여인에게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나의 주이시며 나의 왕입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의 일상의 고백이 되고 우리 삶의 고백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 소원합니다. 두 번째 대조는 가룟 유다와의 대조입니다. 마가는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이 여인의 행적이 같이 전해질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 뒤에 바로 유다의 배반 이야기를 배치하였습니다. 마가는 이 배치를 통해서 이 여인의 행동과 가룟 유다의 행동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대제사장 무리에게 가지요. 가룟 유다는 자신의 위치와 지위를 사용해서 예수님을 팔아넘깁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기쁨을 얻었지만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려 합니다. 하지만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이 여인은 가룟 유다와 너무나도 대조적입니다. 이 여인은 아주 값비싼 향유를 가져와 예수님의 머리에 붓습니다. 이 향유의 가격이 300데나리온 이상이나 되지요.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일당이니 노동자의 연봉과 같은 가격입니다. 이 여인에게 300데나리온은 엄청나게 큰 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은 가난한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가난한 여인이 예수님께 3, 4천만 원 하는 향유를 부은 것이죠. 자신의 귀한 소유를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을 통해서 어떤 이익을 얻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하지만 자신도 도움을 받아야 하지만 오히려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아낌없이 드리고 있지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에 받을 필요가 없는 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백성이 드린 것을 기뻐 받으십니다. 그분을 향한 헌신, 그분을 향한 사랑, 그분을 향한 경배, 찬양, 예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러니 나의 존귀한 것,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마지막 대조는 말씀을 듣지 않는 무리와의 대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실 것을 세 번이나 예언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 9장 31절, 10장 32에서 34절입니다.
예수님은 구체적이고도 자세하게 자신의 죽음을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기록된 말씀이 세 번이니 더 자주 말씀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마음에 새기지도 못합니다. 오히려 베드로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호언장담합니다. 당시 대중도 예외는 아니었지요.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평소와 다르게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예루살렘의 멸망, 인자의 오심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지 않았지요. 그렇기에 제자들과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셔야 할 죽음의 길을 전혀 알지 못했고 예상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달랐지요. 제자들에게 말씀한 죽음의 예언을 이 여인이 들었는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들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이 여인은 제자들과 다른 행보를 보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주석을 쓴 도날드 잉글리시는 이 여인의 행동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임박한 미래에 관한 예수님의 반복된 예언과 본능적으로 조화를 이룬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행보를 보면서 무언가 이상하다고 여겼겠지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고 여인의 본능적인 촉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었겠지요? 그리하여 여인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인지는 확실치 않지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셨으니 장례를 준비한 것이지요. 이 여인의 위대함은 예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잘 듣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모두들 예수님의 행적, 기적, 예수님이 베푸시는 것에 집중하고 있을 때 이 여인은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율법을 가진 율법학자나 바리새인, 권력을 쥐고 흔들었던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지 못했지요. 예수님을 따랐던 군중들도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진정한 왕으로 고백한 이가 가난한 여인이었고요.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린 이도 가난한 여인이었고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이도 가난한 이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행함을 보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함과 여인이 기억될 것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돈이 많다고 높은 지위에 있다고 학식이 있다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거나 그를 더 잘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말씀을 사랑할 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귀담아 듣고 마음판에 새기며 그 말씀에 진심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존귀 여깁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진실하게 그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가라 하는 곳에 가게 하시고 말씀이 서라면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과 삶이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